저 BJ 하고 있어요. 여기 박명규 교수님께서 데뷔시켜 주셨어요.
동영상은 방송한 지 얼마 됐지?
저 오늘 26일?
26일? 해보니까 어때?
뭐 저야 뭐 아무래도 원래 안 보이고 이러니까 그 뭐 그냥 전화 통화하듯이 영상 통화하듯이 뭐 그냥 거리낌이 없죠. 그냥 거부감이. 재밌죠 이제. 늘 혼자 있는 시간에 맨날 그냥 테레비나 보던가 뭐 아프리카를 들어도 라디오처럼 듣고 있고 이랬으니까 처음에.
시각 장애우들이 계속 집에만 있을 텐데요.
그렇죠.
소통을 못하고 어디 나가지도 못하고.
시각 장애우뿐만 아니라 장애 있으신 분들은 아무래도 거동이 힘들고 이래도 집에만 갇혀있고 보조인 없고 이러면 거의 집에 계신 분들이 많죠. 그게 항시 문제죠. 사각지대가.
보니까 이 음성이 지원되고 있어요. 잠깐 인서트를 따보겠습니다. 이렇게 음성이 지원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기능에 대해서 사람들이 몰라서 활용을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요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줄 수 있나요?
아, 이거요. 그럼 처음부터 다시 휴대폰을 끄고 다시 해드릴게요.
네. 많은 분들이 알면 소통하는 데서 원활하지 않을까.
예, 이거는 전화기가 일반 전화기입니다.
네, 일반 전화기입니다. 일반 전화기.
이렇게 음성 지원을 끄면 아무 소리도 안 납니다. 이렇게 뭘 눌러도.
아무것도 안 나죠?
네, 이렇게 일반 전화기입니다.
소리가.
그냥 일반 전화기. 뒤로 가기 버튼도 아무것도 안 먹히고 홈 버튼도 안 먹히고 전원 이렇게 끄면은 그냥 꺼지지 않습니까?
그걸 다 정확히 누르는 것도 신기해요. 다 지각을 해서. 네.
이렇게 전원을 켭니다.
네.
그리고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이라고 있는데 그거는 어시스턴트.
Voice Assistant.
네, 이 기능은 일반 전화기에는 없습니다. 저가 폰이나 보급형 전화기 이런 데는 없고 좀 고가폰, 최신 폰, 주로 S 시리즈나 노트 시리즈에 있습니다.
고가폰이라면 최신폰.
이거는.
근데 지금 핸드폰을 만지는 거 보니까 거의 뭐 장애를 느낄 수가 없어요.
네.
어떻게 저렇게 위치를 잘 정확히 아는지. 이거 어떻게 하는 거죠?
아, 이제 어떻게 하냐면 그 상세한 설정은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이라고 해서 접근성에 가면 설정하는 게 있습니다.
네.
그 설정은 저도 제가 못하고 집사람이 이렇게 시각으로 보면서 설명대로 이렇게 하면은 설정이 하기 쉽습니다. 그 요즘 나오는 거는 뭐 빅스비 음성 서비스 있죠. 그것도 말은 안 해줍니다. 이렇게 일반 상태에서는 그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을 실행을 시켜서, 자, 만약에 실행을 접근성에 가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네, 화면 지금 보고 있어요.
그 설정을 했다 치고 그거는 이제 접근성에 가서 하시는 건데 많이 힘듭니다. 제 시각장애우들이 하기엔. 일반 분들은 접근성 가시면 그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에서 설정하시면 이게 뭐 설명 들을래, 볼륨 크기, 말 속도, 말 톤 이거를 설정을 하시고 설정을 다 해놨다 치고 이렇게, 자, 설정된 폰입니다. 이제 제 거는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이. 그럼 킬 때 옛날 홈 버튼 달린 전화기 있죠.
네.
홈 버튼. 그거는 홈 버튼을 3번 연속 빠르게 하는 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요즘 나오는 전화기는 없기 때문에 홈 버튼이 전원 버튼 여기 볼륨키 위에 동시에 누릅니다.
아, 동시에 누르면.
그럼 보이스 어시스턴트 켜짐 이러면서 나오죠. 그럴 때 이제 켜지면 이렇게 누를 때 음성.
그러네. 네. 음성이 나오네. 한 번 누르니까.
이거 한 번 누르면 설명을 해주고 두 번 누르면 실행이 됩니다.
버튼을 어떻게 이렇게 정확히 눌러요?
아, 그거는
그게 세팅 인지를 해놓는 겁니까, 미리?
그러니까 화면이 있으면 어플을 깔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내가 편한 위치에 갖다 놓습니다. 그거를.
아, 미리 기억할 수 있게?
네, 지금 여기 보면 아프리카, 유튜브 이렇게 제가 쓰기 편한 자리에.
아, 신기하네.
그러면 시각장애인들은 이 감각으로 하기 때문에 이 모니터가 이만하다. 그럼 손가락으로 어느 정도 위치에 가면 그게 있다. 딱 하면 예, 그 위치를 기억을 합니다.
그걸 기억을 하는 거죠?
빅스비 기능이라고 그것도 이렇게 누르면 안녕
반가운 목소리네요.
이렇게 대화도 가능하지 않습니까, 요즘은?
전화를 걸 때는 어떻게 해요?
아, 형님에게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여기 빅스비 기능인데
전화가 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박명규 전화. 아, 가고 있는데 스피커폰이 아니라서
와우, 왔어요. 정말 왔네요. 와우.
후레쉬 켜줘.
와우.
켰습니다.
후레쉬가 켜졌죠?
켰습니다.
아프리카를 한번 실행해 볼까요?
아프리카.
네.
자,
아프리카 TV 알림 5개.
아프리카, 네, 실행해 봅니다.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TV, 아프리카 TV 59개 항목 중에서 1부터 7 하시슈 동영상 BJ 독수리 서든어택 10 슬래시 프로그래머 30 10 슬래시
이렇게 터치를 하게.
아, 화면을 터치하니까 설명을 해주네요.
네.
간단하게.
자, 제가 즐겨찾기 해놓은 걸
즐겨찾기 버튼 12개 항목 생 내발명 자전거 생 1급 시각 장애우 모바일 음성 사용법 박명규의 명연기 액션 TV 박명규 액션 사용법
더블 클릭하면
아, 더블 클릭하면 들어오는구나.
그럼 이렇게 뭘로 연결을 해준다. 이런 음성 멘트는 보이스 어시스턴트 기능에서 다 지원을 해줍니다. 이렇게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소통을 한번 해볼까요?
아, 이 소통은 이게 스피커로 지금 들리지 않습니까?
네.
마이크가 옆에 붙어 있습니다.
예.
음성 제가 채팅을 하려면 이게 이어폰이나 블루투스 마이크가 따로 달린 거 이게 분리가 됩니다. 키면. 자, 지금 해보시면, 자, 제가 일단 블루투스가 있으니까 자, 이 블루투스를 끼면 음성 기능이 저한테만 들립니다.
블루투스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잠깐 해보겠습니다. 자, 블루투스를 켰습니다.
즐거운 아프리카 TV를
자, 이제 연결됐습니다. 그럼 이제 소리가 안 나죠? 저는 듣고 있습니다.
네, 소리가 안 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거는 일반 전화나 보급형 전화기에는 없는 기능입니다. 요즘 S8, S9, 노트 8, 노트 9부터 음성인식 키보드가 있습니다. 더블 클릭합니다. 채팅창을. 그럼 키보드가 올라오죠.
아, 키보드에 또 음성,
음성인식 키보드가 따로 있습니다. 음성인식. 그럼 음성인식 지금 올라왔죠?
예.
여기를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아, 맨날 이렇게 남기는가?
자, 이 상태에서 쳐놓고 제가 끄겠습니다.
<laughs>
블루투스를. 자, 블루투스를 끄면
한번 보겠습니다.
입력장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편집 중.
이렇게 확인을 하는 겁니다.
아, 편집 중이라고 나오네.
네, 이렇게 제가 전송을 안 눌렀으니까 채팅창에 키보드 치면은 입력돼 있지 않습니까?
예.
전송을 안 눌러서 그 상태로 있는 겁니다. 이렇게 전송. 채팅창에 키보드 치면은 입력돼 있지 않습니까? 딱 올라가죠.
36개 항목 중에서 29부터 36까지 슬래시 슬래시 땅 슬래시 쉐리 그라모 그림님 오른쪽을
전송 두 번 누르니까. 그리고 채팅 올라오는 글을 제가 이렇게 클릭하면 나옵니다.
클릭하면 다 읽어주네.
네, 그리고 그냥 있을 때 채팅이 올라오는지 아닌지 모르지 않습니까?
슬래시 오른쪽을 손 왼쪽을 가리키는 손등 방향 손 레이블 없음.
이렇게 있으면 채팅이 올라오기를 기다립니다. 그러면 띵 소리 나죠?
예.
띵 소리 하면 채팅이 올라온 겁니다.
그러면 그걸 확인하는구나.
슬래시 대번적 슬래시 입력장 채팅 메시지를 입력하세요.
그렇죠? 띵 하고 올라오면.
띵 하고 올라오면은 한번 클릭하면 읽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슬래시 대번 입력장 채팅 메시지를 입력 슬래시 대번적
제일 밑에 올라온 거 있죠?
예.
슬래시
띵 소리 나죠? 더블 클릭해 놓으면 그 다음 올라오는 것도 계속 이어서 읽어줍니다.
슬래시 대번적 슬래시 34부터 42까지
아,
음성 인식이다 보니까 마이크로 들어갈 때 말이 잘릴 수가 있고 음성 인식에서 반말로 들어갈 수도 있고 그 오타도 좀 있을 수 있습니다.
잘릴 수도 있고, 다른 잡음이 들어올 수도 있고. 예.
발음상의 문제도 있고 환경적인 요건도 있고 그래서 제가 그 말도 짧게 하는 경우도 있고 막 이런데 그런 건 아니고 음성 기능에서 살짝 잘리는 경우입니다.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뒤쪽이나 앞쪽 중간이.
야, 설명도 진짜 잘합니다. 라고 글을 올렸네요.
다 우리 박명규 교수님께서 언어교육을 해주셔서 발음도 좋아지고 말도 잘할 수 있게 됐습니다.
아이고, 이런, 아이고, 이런. 발음은 정말 좋아졌어요. 시각장애우, 1급 시각장애우들은 아직도 굉장히 이런 기능도 모르고 불편을 겪을 텐데, 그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예.
그분들에게 세상 밖의 사람들은 모두 기다리고 있습니다. 당신을. 모든 사람들이 아니다 할 때, 나는 할 수 있다. 이 마음으로 나는 할 수 있으니까, 응? 나의 고집을 꺾지 말고 내가 나가겠다. 이런 의지만 보여주면 옆에서 누구든지 도움을 줍니다. 그 도움이 미안하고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장애인은 부끄러움이 아닙니다. 그냥 느리고 조금 힘들 뿐 다 같은 사람입니다. 그걸 아시고 세상 밖으로 모두 나갑시다.
예. 모든 장애우가 세상과 소통하는 그날까지 파이팅!
액션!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승희야!
자.
승희야, 와우.